이천십 년 마포구에서 전기산업기사 한 발, 이천십사 년 노원구에서 전기공사기사 한 발. 난 누가 뭐래도 전기쟁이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삼 개월 만에 전기기사 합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학박사 김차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전기기사 소지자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고 취직도 잘 된다고 했죠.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어디서? 인터넷에서. 그러면 인터넷의 바다로 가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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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말로 취직이 잘 되는지 볼게요. 자, 여기는 한국주택관리협회예요. 여기서 자, 보자. 구인구직 들어갈게요. 자, 구인구직에 뭐가 있죠? 시설관리, 시설관리, 주상복합 기전기사 구인, 급이래요. 급 얼마 주나 여기? 급여 이백오십만 원이고 퇴직금 연차수당 별도, 면접 후 바로 근무하신 분. 자, 대신에 이거는 기전기사 한 명인데 가시면은 자격증 있으셔야 돼요. 전기기사. 자, 복합시, 복합건물 시설 모집합니다. 세전 이백구십만 원, 퇴직금 별도인데 고졸 이상이고 소방안전관리사 전기기사 자격증 소지자 한 명 모집. 어딜까요? 용인시 수지구 포은대로 어딘지 모르겠지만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 월급은 삼백만 원이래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여러분 대한주택관리사협회를 들어가셔서 구인구직을 누르시면 요렇게 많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대부분이 전기기사 소지자를 원해요. 왜냐? 관리를 직접 하시, 하, 관리를 직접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서 어, 뭐 요런 거 한번 눌러볼까요? 관리소장님 모집합니다. 아, 회원만 가입하네요. 가능하네요. 자, 전기기사 큐넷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큐넷에 전기기사를 검색을 하시고 어, 일자리 정보를 누르시면 요렇게 많이 나와요. 대부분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소지자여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곳에 가셔서 경력을 쌓으시고 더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하셔야 돼요. 지금 백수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우선 빨리 학점은행제로 전기기사 자격증 취득하신 다음에 이런 곳에 우선을 들어가세요. 어, 여기는 또 돈을 많이 주네요. 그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한 오 년 정도 경력을 쌓으시고 다른 회사로 옮기시거나 직접 회사를 차리셔도 돼요. 그러면은 제가 알아보는 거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도움은 되셨나요? 전기기사 소지자는 이렇게 취직이 쉬워요. 물론 어려운 일이겠죠. 하지만 여러분 들어가셔서 경력을 쌓아야 됩니다. 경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신 자격 요건은 박사형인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은퇴를 앞두신 분들, 전기기사 취득하세요. 전기 관련 직종이 아니고 전기 관련 학과가 아닌데도 전기기사와 전기공사기사를 취득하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했죠. 지금 공개합니다. 첫 번째, 내가 최종 학력이 고졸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로 고등학교 졸업자인 경우 전기산업기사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사십일 학점을 이수하시면 돼요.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이에요. 너무 쉬워요. 그냥 클릭! 수강 수업은 들으시면서 나는 전기 공부해야지. 그럼 시간이 지금 어딨어. 다른 거 할 시간이. 전기 공부하시면 돼요. 사십일 학점은 온라인 수업과 경영학과 관련 전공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되는데 제가 쉬운 걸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정말 쉬워요. 한 달이면 다 취득할 수도 있어요. 고졸이신 분은 그럼 내가 전기기사를 따고 싶다. 그러면은 백육 학점을 이수하시면 돼요. 백육 학점은 물론 사십일 학점보다는 길죠. 근데 전혀 어려운 게 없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클릭하고 전기 공부. 뭐가 어렵죠? 어제 전화 주신 그 학생. 아, 멘토님 저 전문대 졸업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전기기사 따고 싶어요. 자, 제가 전문대를 졸업했어요. 근데 응시 자격을 만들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은 학점은행제로 경영학을 복수 전공을 하시는 거예요. 삼십육 학점만 들으시면 돼요. 내가 대졸자야. 사 년제 졸업을 하셨으면 학점은행제로 사십팔 학점만 들으면 돼요. 이 학기 과정이고 아까처럼 클릭 한번 해주시고 전기 공부하고 클릭하고 전기 공부하고 어려운 거 없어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릴게요. 어려워하지 마세요. 전화해서 멘토님 저 전기기사 따고 싶은데 고졸입니다. 아, 멘토님 저 전기기사 따고 싶은데 전문대생이에요. 말하세요. 만들어 드릴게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삼 개월 만에 전기기사 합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